Smart FMEA, 공정 FMEA, 5단계 리스크 분석, 6단계 최적화 작성하기. 이번 동영상에서는 Smart FMEA를 이용하여 공정 FMEA 5단계인 리스크 분석과 6단계 최적화 단계를 작성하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공정 FMEA 단계별 동영상의 5번째 시리즈입니다. AIG VDA FMEA는 7단계에 따라서 전개가 됩니다. 그 중에 5단계는 리스크 분석 단계로 현재 예방관리와 현재 검출관리 방법을 작성하고 리스크 평가를 진행합니다. 6단계는 최적화 단계로 리스크를 감소시키기 위한 예방조치와 검출 조치를 도출하고 리스크를 재평가합니다. 리스크 분석의 목적은 현재 실행되는 조치에 대해 우선순위를 정하기 위해 심각도, 발생도, 검출도를 평가하여 리스크를 추정하는 단계입니다. 현재 예방관리는 공정기획 시 고장 발생의 가능성을 최소화하기 위해 최적의 공정기획을 용이하게 하는 조치와 생산 공정 시 고장 원인을 제거하거나 발생률을 감소시키는 조치입니다. 현재 검출관리는 품목이 공정 또는 고객에게 선적되기 전에 자동 또는 수동 방법으로 고장 원인 또는 고장 형태의 존재를 검출합니다. 리스크 분석 단계는 6단계 최적화의 기초가 되는 단계입니다. 최적화의 목적은 리스크를 완화하기 위한 조치를 결정하고 그러한 조치의 효과성을 평가하며 고객 및 이해관계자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제품을 생산하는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공정 최적화의 목표는 아래와 같습니다. 리스크 감소를 위해 필요한 조치의 파악, 조치 실행을 위한 책임 및 기한 할당, 실행된 조치의 효과성 확인 및 리스크 평가를 포함한 조치의 실행 및 문서화, 제품 및 공정 요구사항, 예방관리와 검출관리 개선을 위한 기초. 그럼 Smart FMEA에서 리스크 분석 및 최적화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스텝 4를 클릭합니다.
고장 형태와 원인이 분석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고, 고장 형태별 고장 영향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5단계 리스크 분석에서는 고장 원인에 대한 현재 예방관리와 발생도 평가를 진행하며, 고장 형태 또는 고장 원인에 대한 현재 검출관리와 검출도 평가를 진행합니다. 5단계 리스크 분석 단계를 진행하겠습니다. 왼쪽의 7스텝 내비게이션에서 스텝 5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구조 트리에서 절삭 공구 및 선반을 이용한 절삭 작업을 클릭합니다. 현재 예방관리 내용을 작성합니다. 발생도를 평가합니다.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하면 발생도 평가 기준을 확인할 수가 있으며 해당 등급을 클릭합니다. 현재 검출관리 내용을 작성합니다. 검출도를 평가합니다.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하면 검출도 평가 기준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등급을 평가합니다. AP가 자동으로 산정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AP를 클릭하면 AP 해당 등급의 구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AP 해당 등급의 심각도, 발생도, 검출도의 영역이 확인 가능합니다. 오른쪽 속성창에서는 리스크 매트릭스가 표시됩니다. 리스크 분석 단계에 해당 공정의 AP 등급 개수가 표시되며, 발생도, 심각도, 검출도 간의 AP의 위치가 표시가 됩니다. 5단계 작성이 완료되면 상위 메뉴의 검토를 클릭하고 입력 확인을 눌러 입력 내용을 확인합니다. 이어서 6단계 최적화 단계를 작성하겠습니다. 왼쪽 7스텝 내비게이션 메뉴에서 스텝 6를 클릭합니다.
스텝 6 최적화입니다. 구조 트리에서 절삭 공구 및 선반을 이용한 절삭 작업을 클릭하고 공정 FMEA 최적화 내용을 작성합니다. 최적화 내용은 AP가 high로 평가된 단계를 중심으로 작성합니다. 예방조치 내용을 작성하고 발생도를 평가합니다. 검출 조치 내용을 입력하고 검출도를 평가합니다. 공정 FMEA의 AP가 자동으로 산출돼 나옵니다. 책임자 성명을 입력하고 목표 완료 일자를 입력합니다. 상태를 클릭하고 6단계 작성을 완료시킵니다. 6단계 작성이 완료되면 검토를 클릭하고 입력 확인을 눌러 입력 내용을 확인합니다. 이상으로 Smart FMEA 공정 FMEA 5단계 리스크 분석과 6단계 최적화 단계를 작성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